에스라 구 장 사 절, 오 절, 육 절 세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찾으셨죠? 자, 사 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이에 에스라 이스라엘 하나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가 사로잡혔던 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다 내게로 모여오더라. 내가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기가 막혀 앉았더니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옆 사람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만 더 해보십시다. 화이팅! <laughs> 아, 요즘 좀 힘이 좀 빠진 것 같아가지고요. 스스로 그냥 화이팅을 좀 외쳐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아, 힘을 좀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힘을 좀 내셔야 됩니다. 빠샤빠샤 아자 화이팅. 자, 우리가 에스라를 지난주에 이어서 한 번 더 보게 되고요. 지금 현재 사실 우리 새벽 예배 시간에도 에스라 말씀을 보고 있어요. 에스라는 일 장부터 십 장까지 있는 말씀이지만 사실 살펴봐야 될 내용이 너무나도 많이 있긴 해요. 그래서 에스라를 가지고도 뭐 강해를 따로 한다라고 한다면은 정말 조목조목 절 절 한 절 한 절 가지고도 말씀을 내놓는, 나눌 수 있는 말씀이 정말 많이 있어요. 자, 오늘 에스라 구 장 말씀은 여러분들 제목 한번 보실래요? 구 장 일 절 앞에 나와 있는 제목 보시면 뭐라고 나와 있냐 한번 보셔요. 에스라의 회개 기도. 그러면 에스라가 어떤 기도를 많이 했다라는 것을 우리 알 수 있겠죠? 회개 기도입니다. 아마 우리나라 역사에서도 세계사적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 교회사적으로 대단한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아마 아시겠지만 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그러니까 우리 사십 년 기념해가지고 사진전을 했잖아요. 사십 년, 그러니까 우리 교회, 우리 한신교회뿐만 아니라 전국의 모든 교회가 아마 마찬가지가 하나 있는데 뭐냐면 우리 교회, 그 대한민국에서 가장 교회적으로 부흥이 됐던 때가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이었을 것 같아요. 대략, 대략. 여기 뭐 왔어요? 제가 받을까요? 안녕하세요, 언니. <laughs> 지금으로부터 대략 한 삼십 년 전, 사십 년 전에는 그 신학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하는 말이, 농담조로 하는 뭐냐면 골짜기에다가 십자가만 꽂아도 부흥이 된다라고 말할 정도로 부흥이 엄청 일어났던 때가 있어요. 그게 일 번 사건이에요. 교회사 쪽에 이런 데가 없어요. 이런 데가 없어. 너무 부흥이 확 올랐다가 단점이 있어요. 확 올랐으니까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확 커졌어요. 이게 문제예요. 이게 좀 문제인데 이게 믿음의 선배들이 또 이제 이거를 잘 밑에 바탕을 만들어 나갔으니 그렇지 못했다라는 건, 왜냐하면 이런 적이 세계사적으로 없으니까 이걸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 방법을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도 이제 앞으로 해야 될 숙제들이 있는데 기도 열심히 해야 됩니다. 이게 일 번 어, 교회사적으로 대단한 게 있었고, 이 번 하나가 뭐냐면 좀 과거로 돌아갈게요. 아주 옛날이에요. 천구백칠 년으로 돌아가면은 그때는 우리 대한민국도 그때는 북한도 이제 그 교회가 그때는 이제 하나가 돼 있었기 때문에 개신교와 교회가 들어왔던 것 중에 북한 쪽에도 이미 교회가 많이 퍼져 있었다라는 걸 여러분 아실 거예요. 그중에서 가장 흥했던 도시가 하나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어디였을까요? 평양이에요. 평양. 평양이라는 도시에서 대단한 어떤 부흥의 성장을 이루었고요. 그때 평양의 부흥 성장을 이루었던 위대한 장로님 한 분이 계셔요. 누굴까요? 혹시 아시는 분? 길, 길선주 목사님. 길선주 그때는 장로님이셨으니까 길선주 장로님이시라는 분이 그 천구백칠 년도에 있었던 평양의 부흥 대성회를 이끌었던 그 평양에서 부흥했던 운동이 전국적으로 퍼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평양에 있었던 부흥 운동이 아주 시발점이 되었던 거죠. 근데 평양의 시발점이 되었던 것 중에 하나가 어, 뭐였을까? 왜 그때 거기가 부흥 성장할 수 있었을까? 전국적으로 퍼질 수 있었을까? 하고 단어가 딱 하나가 나와요. 혹시 아시는 분? 기도도 마찬가지. 기도인데 어떤 기도였냐면 회개의 기도가 그때 빡 퍼졌어요. 천구백칠 년도에 어떤 본, 장대현 교회라는 교회가 있어요. 그 장대현 교회라는 곳에서 이제 부흥 집회를 하기로, 부흥 사경회를 하기로 했는데 이제 본 집회에 앞서 그때는 예비 집회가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뭐 일주일 동안 집회를 한다고 하면은 예비적으로 삼, 사일 정도 따로 이제 그 교회 자체적으로 막 찬양도 하고 하는 집회가 있었는데 그 예비 집회의 강사로서 그 교회 그 길선주 그때 당시 장로님께서 집회 강사로 났는데 뜬금없이 길선주 장로님이 강사로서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뭘 했냐면 뭘 했을 것 같아요? 내가 잘 저질렀던 잘못을 온 성도들 앞에서 뭐 하고 있냐면 고해성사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막 내가 이거 잘못했습니다. 내가 이거 잘못했습니다. 내가 이게 뭐 돈을 빌렸는데 안 갚았다. 그 사연이 있어요. 그 길선주 장로님이 어떤 그 고해성사를 했는지 지금 이야기가 너무 길어서 그 요약을 나중에 또 할 기회가 있을 텐데 아무튼 그 고백을 하니까 길선주 장로님이 눈물로 막 그 집회 시간에 자기가 고백을 하니까 어, 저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무슨 일이 발생됐냐면 그 집회 고백을 하고 끝나고 나니까 온 성도가 울면서 회개하니까 무슨 일이 발생됐냐면 다른 성도가 일어나서 저도 할 말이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시키지도 않은 사람이 뜬금없이 나와서 고해성사를 하기 시작해요. 자기도. 나도 이런 잘못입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근데 거기서 끝나면 또 안 해. 일 차, 이 차 끝나고 계속 서로 나도 잘못했습니다. 나도 잘못했습니다. 회개한다고 서로 나와가지고 회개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그 운동이 커져가지고 이게 전국적으로 평양대 부흥성 운동이 전국적으로 퍼져버린 일이 발생을 했어요. 그때 엄청난 부흥 성장이 그때 당시 이루어졌던 거죠. 그게 뭐냐면 이렇게 전국적으로 퍼질 수밖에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회개였어요. 회개. 회개. 이 회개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도 믿음 생활 하면서 기도할 때, 찬양할 때, 예배할 때 제일 먼저 우리가 뭐 해요? 일 번 뭐 할 것 같아요, 우리가? 감사해요. 감사. 우리 일 번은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시잖아요. 감사합니다. 그 다음 뭐예요? 주여, 제가 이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이게 예배의 가장 정석이거든요. 저를 예배의 자리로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 번. 그 다음 예배의 자리로 나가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뭐가 있어야 되냐면 죄사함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게 그 이유예요. 그래서 하나님 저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회개거든요. 이게 정석이에요. 쭉 나가는 정석. 자, 오늘 에스라를 왜 이야기했냐? 구 장에는 제목이 에스라의 회개기도라고 나와 있어요. 아이고, 에스라가 잘못을 너무나도 많이 저질렀나 보네. 민족을 대표해서 회개를 해야 될 정도로 잘못을 저질렀나 보네. 그게 아니에요. 에스라는 잘못한 게 없어요. 근데 에스라는 뭘 했느냐? 민족 전체의 죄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을 알고 이것을 마치 나의 잘못인 것처럼 하나님께 엎드려가면서 눈물로 기도했던 사람이 에스라입니다. 우리가 새벽 예배 시간에도 아마 보게 되긴 할 텐데 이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우리가 어떤 잘못을 이 사람들이 저질렀는지 나와요. 이 에스라가 새벽 예배 때 혹시 기억나시는 분들, 에스라가 이 차 포로기 때 백성들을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어요. 오늘 새벽 때 말씀드렸죠. 뭘 가지고 돌아왔다고 말씀드렸죠? 기억이 안 나시죠? 몇 시간 전 이야기인데. <laughs> 우와, 이게 진짜 무서운 분들이시죠. <laughs> 말씀을 가지고 돌아왔다고 이야기됐어요. 자, 오늘 새벽에는 무슨 이야기를 드렸냐면 중요한 것, 급한 것 하고 중요한 것. 그래서 급한 것 처리했어요. 예배당, 예배 처리했어요. 그 다음 중요한 거 뭐? 이제 말씀. 말씀을 가지고 이 차 포로 백성들을 가지고, 야, 우리 성도님들 화이팅! 힘을 내십시오. 괜찮아요. 잊어버리셔도 됩니다. 힘을 내십시오. <laughs> 자, 그래서 말씀을 가지고 돌아왔는데 이제 말씀 가지고 이제 하려고 보니까 이 절 말씀 보니까 문제가 생긴 거예요. 이 절 말씀 볼게요. 시작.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하는지라. 아뿔싸. 이게 무슨 일이에요? 하나님은 분명히 가나안에 처음에 들어오면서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에 들어오면서 뭐 하지 말라고 했냐면 그 지방 사람들과 결혼하거나 가족의 연을 맺지 말라고, 그래 그들을 다 없애버려야 된다고 이야기했는데, 아니 지금은 한참 옛날 이야기고 좀 돌아왔어요. 포로까지 갔다 왔는데 갔다 와서 보니까 무슨 문제가 생겼어요? 일 차 포로기에서 갔다 온 사람들도 물론이겠거니와 그 전부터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 지역의 토속민들과 다시 섞여가지고 가족의 연을 맺어버린 거예요. 이건 뭐냐면 범죄한 거거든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에스라가 말씀으로 다시 이렇게 세우려고 하는데 이게 세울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택한 백성이요, 우리는 선민이고 하나님의 백성인데 선민이라고 말하는데 남편하고 아내가 이방 민족이 섞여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아무리 에스라가 학사고 가르치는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고 하는데 부부가 되어 있는 사람을 당장 이혼하시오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이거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생각이 냐면 주여 어찌하면 좋으리까? 이거 내 능력으로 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러면서 통곡을 하는 상황이 생긴 것, 거죠. 그래서 오 절 말씀 볼까요? 그러면서 이제 에스라가 열심히 기도를 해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래서 오 절 말씀 읽어볼게요. 시작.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막 손을 들고 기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어찌할 바를 모르겠으니까, 내 힘으로 안 되겠으니까 하나님이 해주셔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내 힘으로 안 되겠다고 생각하니까 손을 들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육 절 어, 이제 자기의 어떤 심경을 또 토로하는 거죠. 육 절 읽습니다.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다 끄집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육 절까지 읽었지만 칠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너무 길어서 안 읽을 거예요. 왜냐하면 기도문이에요. 하나님, 우리가 이런 죄를 저질렀으니 잘못했습니다. 이런 거 잘못했습니다. 교만이 있으면 교만을 끄집어냈고, 욕심이 있으면 욕심을 끄집어냈고, 자기 안에 추한 것이 있으면 다 끄집어내가지고 다 앞에다가 내려놓는 일을 지금 에스라가 고백을 하는 거죠. 이게 에스라가 회개한다라고 해서 민족 전체가 회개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에스라 힘으로 할 수 없어요. 에스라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눈물로써 이렇게 옷을 찢어가면서 회개를 하는데, 이게 상황이 기도를 하니까, 이렇게 기도를 하니까 에스라가 마치 자기의 죄인 것처럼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셔요. 들으셔요. 그래서 어떤 일이 발생되냐면 넘어가 볼게요. 우리 구 장 봤는데 십 장 삼 절 볼까요? 이렇게 십오 절, 칠 장, 구 장까지는 계속 이제 회개하는 기도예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하니까 십 장 삼 절 말씀에 어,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십 장 삼 절 읽어볼게요. 십 장 삼 절 시작. 이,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아멘. 이 고백은요, 에스라의 고백이 아니에요. 에스라가 대표해서 앞으로 막 기도를 하니까 그 기도를 들으니까 사람들이, 백성들이 무슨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마음속에. 아, 우리가 정말로 잘못했구나라는 것을 스스로 깨달아 알게 되는 그 깨우침의 마음을, 회개의 마음을 하나님이 부어주셔요. 그래서 온 백성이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그래서 지난날에 잘못된 것들을 정리하겠습니다 라는 것들을 고백하는 내용이 담겨 있어요. 이게 무엇으로 인해 시작됐을까요? 한 사람의 회개 기도로 인해서 민족 전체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기적이 구 장 십 장 말씀엔 기록이 되어 있는 거죠. 우리가 내 한 사람이 기도해서 무슨 힘이 있겠어 라고 어, 가끔 그렇게 고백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나 하나 기도해서 뭐해? 근데 오늘 성경 말씀에서 명확하게 이야기, 이야기하고 있는 바가 있어요. 한 사람의 기도가 이만큼 중요하다라는 것을 성경에 나와 있어요. 에스라 한 사람이 기도했더니 온 백성이 회개했다라는 것이 바로 여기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의 기도가, 제가 늘 화요기도회 분들한테 이야기하죠. 기도의 특공대예요. 선별된 분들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한 사람들이 하는 기도가 우리 교회의 대표 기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가 올려질 때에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교회를, 또 우리 민족을, 우리 나라를, 이 땅을 아름답게 바꾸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이고 목사님, 한 사람의 기도가 우리나라를 어떻게 바꿔요? 바꾼다라고 성경은 나와 있어요. 바꾼다. 그러니까 우리는 주저하지 말고 머물러 있지 말고 넘어져 있지도 말고 낙심하지도 말고 힘을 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의 용사가 되셔야 됩니다. 제가 화요 기도할 때 조금 더 힘이 나요. 새벽 할 때는 좀 힘이 좀 메가리가 좀 <laughs> 요즘 없어가지고 힘이 나는데 화요일은 약간 그 업텐션이 돼가지고 저도 되는데 우리가 그 힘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 되, 되어야 됩니다. 반드시 기도해야 되고요. 그렇게 기도했더니 반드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놀라운 장면들을 우리가 보게 되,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할 기도는요, 회개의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우리 교회 생활하면서 우리 교회가 봤던 이런 문제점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그것을 마치 나의 잘못처럼 내뱉고 하나님 고쳐주시옵소서, 만들어 주시옵소서, 이 교회를 지켜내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 올리시고 꼭 응답받으시는 아름다운 놀라운 역사가 이 자리 가운데 펼쳐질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하고 기도 어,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먼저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죄악을 내려놓습니다. 말로는, 우리의 말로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행동으로는 주님의 뜻을 저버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따라 살기보다 내 뜻과 내 욕심대로 살아왔던 이 과거를 다시 한번 내려놓사오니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남을 판단하고 남을 정죄하고 내 마음의 교만을 내려놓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먼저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 주시고 상한 심령을 주 앞에 드리오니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 주시고 새로운 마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말씀 위에 굳게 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를 회복시켜 주시고 주님의 기쁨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